음, 되는 건가? 아유, 저, 저 좀 집사람하고 같이 와가지고, 집사람은 저 뭐야, 어, 폐렴구균, 폐렴구균 평생에 한 번 맞는 거, 그거 십삼만 원인데 십이만 원으로 저는 맞았는데, 이제 집사람은 십일만 원에 맞았어요. 그리고 저기 뭐야, 집사람 십일만 원에 맞고, 저는 이제 저쪽으로 더 가지 왜 그래? 저기 더 내려가지. 어? 사, 아, 살려면 빨리빨리 사. 나 이제 저기 약국으로 와라. 저기 약, 약국으로 오라고. 개미? 개미약. 약국에 가서 약 처방 받아야지. 차 오면은 차 타고 갈 거 아니야. 아유, 요번엔 좀 배가 조금 좀 쉬엄쉬엄 하니까는 조금 좀 낫구만. 차가 이쪽으로 가. 아, 지하 주차장 내려갈 지하 주차장을 거기다 만들어 놨구나. 아, 안내를 해야지, 그 사람들이. 개미. 어, 개미. 여기네, 약국이. 분명히 이쪽으로 오라 그랬는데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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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요.
열어드릴까요?
예, 이것 좀 처방전, 나 여기 사람 좀 보다 좀 이따 들어갈게요. 사람 저기, 저기 뭐 산다 그랬는데.
네. 안 들어오실 거 우선?
예?
안 들어오실 거예요, 우선?
예, 저기 사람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. 아니요, 들어가세요. 저 사람 기다리느라고. 처방전 냈어요.
왜 안 와? 저기. 저기서 지금 바지 하나 산다고 안 오고 있어요. 영상을 조금 접고 좀 저기 문자 좀 어디 할 데가 있어 가지고 조금 접을게요.